여보세요?
신진호 형사님?
네, 맞는데 누구시죠?
최연아 씨 알죠?
당신 누구야? 연아 지금 어딨어?
나도 목숨 걸고 하는 일이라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할게요. 그 현금 오천만 원 준비하시고 기다리세요. 내가 다시 연락할 테니까.
당신을 어떻게 믿고?
아이고, 나를 왜 믿어요? 약혼녀를 믿으셔야지. 가만. 어. 그, 그날 그 웨딩 취소한 거 정말 미안하다고 그러던데. 그리고 현관 비번 바꾼 것도.
그건 이미 알려진 거고 연아가 살아있다는 확실한 증거를 대.
야, 역시 경찰이라 예리하시네. <laughs> 예, 저 베르나르 뷔페. 아니, 내가 저 미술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저 프로포즈 때 했던 말 기억해요?
선배님, 팀장님, 연아를 본 사람이 나타났어요.
뭐래? 지금 어디래? 살아있대?
야, 번호 줘. 통신조회.
위치라도 알 수 있나 좀 알아봐줘.
네.
전화 온 사람 누구야? 목격자 확실해?
녹음했어?
네. 현금을 요구했어요.
예, 저 베르나르 뷔페.
이 자식 이거는 지금 현지 경찰한테 몸값을 요구해 이게?
아, 가만히 있어봐요. 좀 듣게.
아니, 내가 저 미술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프로포즈 때 했던 말 기억해요? 저기 저 연아 씨가 그 프로포즈 때 받던 그 받았던 목걸이를 딱 차고 있던데. 참, 그리고 그 전시회 때 받은 그 작품도 우리 신형사님이 선물했다고 그러시던데. <laughs> 아, 저기 거실에 잘 걸렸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이건 연아랑 저밖에 모르는 거예요.
누구지? 의심 가는 놈 없어?
연아를 납치한 패거리 중 하나거나 탈출한 연아를 데리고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다음에 또 연락한다니까 그 전에 먼저 준비하자. 왜 그래? 무슨 전화인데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왔어요.
추적할 거니까 받아.
여보세요.
신준호 형사님, 돈은 준비됐죠?
네, 준비했어요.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일단 홍대로 와요. 내가 삼십 분 뒤에 전화할 테니까.
연아 살아있는 거 확실해?
아이고, 오늘 아침에 만났다니까 그러네. 결혼식 삼 일 남았잖아요. 아니, 그러면서 열두 시 지났으니까 이틀 남았나?
예, 지금, 지금 갈게요. 홍대에서 봅시다.
자, 이 인 일 조로 신형사, 백형사는 돈가방 챙겨서 출발하고 니네들은 홍대 근처에서 대기. 출발!
신준호 형사님, 일단 홍대로 와요. 내가 삼십 분 뒤에 전화할 테니까.
여보세요?
신준호 형사님,
네, 약속 장소에 왔어요. 돈도 준비했고. 지금 어딥니까?
혼자 오라고 그랬잖아요. 아, 이러면 진짜 곤란한데. 아, 최연아 씨가 급하다고 했어요.
연아 지금 어디 있는데?
아, 여기서는 안 되겠다. 다시 연락할게요.
지, 지, 잠깐 끄지 마. 연아 지금 어디냐고!
왜, 왜? 어떻게 된 거야?
갔어요. 들켰어요.
아이, 참. 다시 연락한대?
이거 저 팀장님한테 전해줘. 저 먼저 가볼게요.
야, 어디가?
그 혹시 김욱 씨한테서 최근에 최연아에 대해 들은 얘기 없어요?
없는데요.
최연아 죽었어.
아, 며칠 더 있으라니까 그러네.
아이고, 잘 먹고 잘 쉬면은 낫는데잖아요. 어? 집에서 잘 먹고 잘 쉬면 되지.
너 집에서 누굴 귀찮게 하려고?
벌써 퇴원해요?
어, 경찰이 치료해주면 며칠 더 입원하고. 야, 이 공기가 잘 통해야지. 빨리 아물지 이거.
그때 한 말 뭐예요? 연아가 죽었다고 했잖아.
말 그대로야. 최연아, 죽었어.
그걸 당신이 어떻게 알아?
내가 봤으니까.
어, 어디서?
하늘이 봤던 데서. 최연아, 거기서 봤어.
지금 나랑 장난해?
네, 신준호입니다.
신형사, 내가 누군지 알죠?
거기 어디예요?
너 연아 죽었다 그랬어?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연아 씨, 바닷속에 있어요.
어떻게 알았어?
황 실장이 나도 연아 씨한테 보낸다면서 바다에 던지라고 하대.
여보세요?
아이고, 오늘은 진짜 혼자 오신 거 맞죠?
아, 어제는 실수였어요. 미안해요. 돈도 준비했고 지금 혼자입니다. 어디예요?
그 옆에 기둥 하나 보이시죠? 삼십오 번. 거기에 돈가방 내려놓으시고.
저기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연아가 어디 있는지 그거부터 말해줘요.
아이고, 신형사님 너무 성격이 급하셔. 그 앞에 기둥 보이시죠? 하나, 둘, 세 번째. 그 사십일 번 기둥인데 신형사님이 알고 싶다니까 거기 꽂혀 있습니다.
어, 선배님, 추적기는 멈췄는데 왜?
괜찮아. 안 서둘러도 돼.
아니, 그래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식.
아유, 수고하십니다. 예, 여기 담배 한 보루도 주시오.
뭘로 드릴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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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간 거로. <laughs>
아이고, 돈 많네. 완전 현금 부자시네.
아이고, 아유, 왜, 왜 이러십니까?
실종자 가족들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한 줄 아냐? 그걸 후벼 파내서 돈을 뜯어내 자식아 확. 씨.
아니, 그,
잘했냐 잘못했냐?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어?
들어와봐.
아, 왜, 왜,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알아냈다. 어? 널 사기에다가 공무집행 방해로 긴급 체포한다. 에? 너 변호사 쓸 수 있고 묵비권도 행사할 수 있어. 그리고 너한테 불리한 증언 안 해도 돼. 확 양심도 없는 자식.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왜 이러십니까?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일단 경찰서로 가. 가서 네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차근차근 얘기해줄게.
너 이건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예요? 그 최연아 씨 있는 곳이지.
야, 이 미친 새끼야. 이 주소는 일반인 출입 금지 구역이야. 이 동네 사람도 안 살아. 내가 여기 밤새 수색한 적도 있어. 너 그래도 끝까지 거짓말 할래?
거짓말 아니에요.
너 최연아 봤다고 했잖아. 우리 프로포즈, 결혼식, 그거 다 어디서 들었어? 어? 최연아 어디냐, 이 새끼야!
진짜 거기 있다니까요, 두온마을에. 내가 거기 갇혀있는데 최연아 그 여자가 날 풀어주면서 심준호 형사님을 찾아가라고 그랬어요. 자기가 거기 있는 거 알려주라고. 에? 나 안 미쳤어. 어? 단지 당신들이 못 보는 걸 나는 보는 것뿐이야. 여기는 없네. 아, 최연아 씨, 여기서 나 말고 또 산 사람 만난 적 있어? 아니, 산 사람하고 얘기한 적 있냐고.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황두철 씨를 안 풀어줬겠죠. 약속 꼭 지키세요.
아이, 그럼 걱정하지 마. 어? 아, 아이.
지금쯤 오빠를 만났을까?
연아 씨,
어?
집에 없길래 혹시나 해서 한번 와봤어요.
손이 왜 그래요? 다쳤어요?
아니, 그, 근데 여기서 뭐해요?
아, 준호 오빠 기다려요. 내가 황두철 풀어줬거든요. 가서 오빠한테 나 여기 있는 거 얘기하라고.
아니, 토마스가 황두철은 사기꾼이라고 했잖아요.
사기꾼이니까 더더욱 오빠한테 연락하겠죠. 오빠는 알아챌 거예요. 그리고 여기로 오겠죠. 전에도 두 번이나 왔었으니까.
오면, 오면 뭘 어떻게 할 건데요?
뭘 어쩌지 못해도 그냥 보고 싶어요.
너 어떻게 알았어? 내가 연하한테 프로포즈한 거, 연하 집에 있는 액자 사준 거.
아이고, 연하 씨가 말해줬다니까. 아, 진짜예요. 두온마을에서.
거기가 대체 뭔데?
아, 죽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요. 게다가 그 실종된 사람들만 있어요. 아니,
연하 안 죽었다고. 네가 직접 그랬잖아. 직접 봤다고.
아,
나한테 연락하라고 했다고!
아, 진짜예요, 진짜. 신형사님 안 보이겠지만 난 봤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안 보인다고, 에? 산 사람한테 안 보이니까 나한테 부탁을 한 거라고요. 신형사님 데리고 거기로 와달라고. 시연아 씨 말고도 사람들이 많아요. 그 토마스, 그 토마스는 그 한국 사람이에요. 그리고 박영호. 아, 박영호 그 사람은 생전에 경찰 했다고 그러던데. 아무튼 내가 본 사람 예? 중에 수십 명이 넘는다니까요. 예?
죽었는데 시체를 못 찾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보여. 연하 씨도 여기 있고. 그럴 리가 없지. 그래, 그런 데가 어디 있어.
너 이 새끼 너도 사기꾼이잖아. 너 지금 미친 척하는 거지. 그래서 형량 좀 줄여보려고 쇼하는 거잖아, 이 새끼야. 연하 안 죽었지? 안 죽었다고 말해, 이 새끼야!
아, 그래도 진짜인데.